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큰 오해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등이나 고등이나 어려운 게 아니라 자세한 겁니다. 아, 정말 지면을 아끼지 않고 그 컬러풀한 자료로 충분하게 설명해주고 있고, 중상위권이라면 과학선행 제대로 해야 하는 이유. 안녕하세요. 노을커피입니다. 아, 오늘은 누구나 다 챙기지는 않지만 우등생이라면 거의 다 준비하는 과목 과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어, 고등에 올라가면 모든 과목이 다 중요하지만 어, 자연계, 이공계 지원자라면 과학탐구 공부가 정말 중요해요. 어, 수시 학종에서 내신 중에서도 수학, 과학을 중요하게 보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서울대, 카이스트 등 주요대 이공계는 말할 것도 없고 의학계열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의학계열은 내신도 워낙 높기 때문에 한 과목이라도 크게 구멍이 생기면 지원조차 힘들고요. 그러니까 뭐 논술이나 면접에서도 과학을 보는 학교가 있고요. 어, 그래서 수학도 잘해야 하지만 무엇보다 과학에 흥미가 있어야 하고 잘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과학이 힘들면 자연계열 유망학과를 지원조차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학을 잘 이해하고 잘하게 되는 건 단순히 대학 입시뿐 아니라 미래의 희망 직업, 유망 직업과도 정말 관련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정시라면 과학의 영향력이 더 커집니다. 아, 정시에서 학교마다 과목별 반영비를 정해놨는데요. 그러니까 몇 학교만 살펴볼게요. 그러니까 연세대 이공계 의학계열은 국수 영탐 반영비가 이 대 삼 대 일 대 삼이에요. 그러니까 과학이 수학 반영비와 같고 국어와 영어 반영비 합한 것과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과학탐구가 국어의 일 점 오 배 반영이에요. 그러니까 한양대는 더합니다. 자연계 국수영탐 반영비가 이십 대 삼십오 대 십 대 삼십오입니다. 그러니까 수학, 과학이 국어의 일 점 칠오 배 비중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연대, 한양대 말고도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이 자연계 모두 과학 반영 비율이 국어보다 높고 수학과 같거나 그 다음입니다. 그러니까 중요대 정시로 잘 가려면 과학을 제대로 해야 가능한 거죠. 어, 그런데 이 과학이라는 과목이 사실 잘 아는 것 같아도 시험 점수가 생각보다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러니까 고등 가서 학기 중에 공부해서 실력이 확 늘어나기도 어렵고요. 뭐 영과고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 뭐 수학은 잘해도 과학에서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많더라고요.
어, 특히 고등학교 내신 첫 학기부터 모두 통합과학을 하게 되는데 통합과학에는 물화생지가 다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학기 중에 수행평가도 해야 하고 수학, 국어, 뭐 기타 암기 과목 하다 보면 네 과목 같은 이 한 과목 챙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게다가 영재고, 과고 준비하던 친구들이 일반고로 오면서 함께 경쟁해야 하기 때문에 아무 준비 없이 와서 상위권을 하려면 이게 정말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통합과학뿐 아니라 물리, 화학 등 깊은 이해가 필요한 과목도 뭐 상위권들은 대부분 다 해가지고 오니까요. 그러니까 심지어 평소 암기라고 생각하던 그 생명, 지학도 단순 암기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역별로 챙겨두면 좋은 곳이 있고요. 어, 학교 수업을 듣고 빠르게 이해하는 그 이과머리 친구들은 오히려 버틸 수는 있는데 또 오히려 문과 지원이면 더 힘들어해요. 그러니까 통합과학, 고이 과학 내신은 그 인문계열, 자연계열 어, 모두 함께 듣고 같이 산정을 하니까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통합과학 준비는 누구나 단단히 해둬야 합니다. 그리고 한두 과목은 추가로 더 해오시면 좋고요. 어, 아무튼 어떤 계열이든 상위권 대학을 가려면 모든 과목 내신이 좋아야 해서 어, 누구도 대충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이렇게 과학이 정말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데 미리 하면 좋은데 도대체 어떻게 해둬야 할까요? 어, 미리 문제를 먼저 많이 풀어봐야 할까요? 어, 당연히 아니겠죠. 그러니까 개념 이해, 원리 이해가 먼저죠. 그러니까 기본이 잘 되어 있어야 재학년에 다시 공부를 할 때도 제대로 실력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번에 개념 이해를 도와서 과학이 수월해지는 교재 소개를 해봅니다. 아, 이미 충분히 검증되었고 잘 아시는 바로 동아 하이탑입니다. 아, 솔직히 저희 애가 중등 때 열심히 사용했던 이 교재를 제 채널에서 소개하는 것도 참 기쁘고 영광이네요. 아, 저희 아이는 물화생지 과목별로 다 봐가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뭐 하이탑이야 예전에 과학 공부하는 분들은 누구나 다 보던 교재니까요. 그러니까 영재고 과고 준비하는 친구들도 어, 한 번쯤은 기본으로 보는 책이고요. 어, 딴소리지만 <laughs> 뭐 지난달 영재고 발표를 했는데 아, 이번에 조카가 합격을 해서 제가 너무 신이 나네요. 어, 특히 이번에 수학계의 노벨상인 필즈상, 그 필즈상을 타신 허준이 교수님 아시죠? 어, 이 허준이 교수님도 하이탑 교재로 공부하셨다고 하잖아요. 그 교수님 기사에서 하이탑 단어를 보면서 역시 하는 생각이 들었죠. 어, 저희 아이가 워낙 좋아하던 교재였기 때문에 아, 제가 더 반갑고 기쁘더라고요. 그러니까 하이탑은 개념부터 철저하게 학습하는 분들이 찾던 교재구나. 다시 한번 확 이해가 되었습니다. 과학은 하이탑, 그 삼십 년 전통이 어디 가는 게 아니죠.
어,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는 하이탑, 오늘은 학년별로 묶여진 중등 하이탑과 과목별로 나온 그 고등 하이탑을 소개해 봅니다. 아, 중등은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그리고 고등은 통합과학, 그리고 물화생지 원과목, 투과목 총 열두 권이네요. 어, 그런데요, 교재를 자세히 보기 전에, 어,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하이탑에 큰 오해가 있어요. 그러니까 중등이나 고등이나 하이탑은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봐서 그런가 너무 어렵지 않을까? 하이탑은 심화 단계다. 뭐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런데 꼭 그런 건 아니에요. 하이탑은 어려운 게 아니라 자세한 겁니다. 아, 정말 지면을 아끼지 않고 그 컬러풀한 자료로 충분하게 설명해주고 있고, 문제도 많다 보니 교재 자체가 다른 교재들에 비해서 더 두꺼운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히 과학은 자세하게 공부해야 이해가 됩니다. 뭐 과학이 짧은 설명으로 이해가 잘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문제만 많이 푼다고 잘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과학을 자세히 하지 않고 설렁설렁 가볍게 할 바에는 미리 할 필요가 없거든요. 어려울수록 자세하고 친절한 하이탑으로 제대로 꼼꼼하게 해야 합니다. 어, 이렇게 내신을 다지면 공부한 시간 그대로 성적으로 나타날 거예요. 아, 하이탑은 친절하다. 꼭 기억해 보셔요. 어, 이제 중등 하이탑 먼저 살펴볼게요. 어, 일단 고일 일 년 동안 배우는 물화생지 통합과학은 칠십 퍼센트가 중학교 과학 내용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중등 과정을 열심히 하는 것 그 자체로도 고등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예비 중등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부터, 어, 하이탑 재학년 공부를 제대로 해주세요. 그러니까 내용 읽고 그림이나 도표, 그래프 꼼꼼하게 이해하고 문제도 풀고요. 어, 교재 보실게요. 어, 일단 중일 교재입니다. 어, 하드케이스 멋지죠? 내용은 두 권으로 나뉘어 있고 삼 권은 정답 해설입니다. 어, 중등은 학년별로 그 물화생지가 엮여서 구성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다양한 출판사의 책 범위도 함께 표시해주고 있어서 찾아보기도 편합니다. 어, 안쪽도 보실게요. 와, 정말 대단하죠. 그 자세한 설명이야 당연하고 책이 흥미를 끌기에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솔직히 과학동화 <laughs> 수준입니다. 이렇게 자세하고 눈에 확 들어오는 구성을 해놔야 오래 볼 수 있겠죠. 심지어 이 삼 권 정답과 해설 부분의 내용까지 칼라 그림으로 설명을 해주네요. 그러니까 삼 학년 해설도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중등 하이탑 입소문이 그냥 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중등 하이탑은 또 여러 인강 사이트에서 교재로 사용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혼자 하기 힘들면 인강을 들어가면서 공부하기에도 정말 좋습니다. 어, 이렇게 하이탑으로 자연스럽게 과학을 좋아하게 되고 자신감을 가지면 어, 중등과학 다지기가 확실하게 되실 거예요. 어, 고등 하이탑도 알아볼게요. 어, 고등 하이탑은 뭐 말이 필요 없어요. 국민과학책입니다. 어, 저희 큰애는 어, 중학교 때 물화생지 다 이걸로 선행을 했어요. 심지어 중등 화학 올림피아드도 학원 없이 인강 수업과 하이탑으로 공부해서 수상도 했고요. 교재 표지를 보면 그 옛날 것인 게 표가 나죠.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애정하던 책들이라 아직도 못 버리고 잘 보이는 곳에 꽂아두고 있어요. 어, 저희의 얘기 좀 잠깐 해보면요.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내신 준비. 어, 무엇보다 상위권은 과학도 열심히 준비하기 때문에 과학 기본서 이렇게 슬슬 읽어서는 좋은 내신 절대 받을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지만 영과고 준비하던 친구들과 경쟁해서 일, 이 등급 맞으려면 정말 열심히 준비해야 합니다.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진학해야 합니다. 어, 그런데 저희 애가 인강의 도움을 받긴 했지만 과학학원은 한 번도 다닌 적이 없었어요. 정말 짧은 특강조차도요. 어, 그런데도 과학 성적은 정말 좋았거든요. 솔직히 중등 선행은 미리 못했어도 고등과학은 통합과학부터 물화 또는 화생 무조건 제대로 해가시길 추천합니다. 어, 그리고 내신 준비가 잘 된 것은 당연하고 선행이 되어 있으면 고등 수행평가나 세특 준비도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이탑이 설명도 좋지만 보시는 것처럼 그림, 표, 그래프 등이 정말 컬러풀해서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은 거죠. 그러니까 그래프나 표 어, 찾아가면서 피피티도 만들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아, 좋은 생기부를 만드는데 크게 도움을 받은 거죠. 어, 아무튼 이렇게 내신, 수행평가, 세특 여러 가지로 도움받은 하이탑. 교재는 일단 이 통합과학책. 큰애 때는 통합과학 과목이 없었어요. 어, 대신 지난해 작은 애가 또 크로스 체크 하면서 풀어서 익숙하네요. 두 권 설명과 해설. 중등 하이탑이 또 익숙한 아이라면 이어서 보기가 더 수월하겠죠. 그 교재 스타일이라는 게 있어서요. 그러니까 물화생지는 다 섞여 있고 두 권으로 분권해서 다니면 됩니다. 어, 저희 작은 애 학교에서는 통합과학 한 과목에 과학쌤 네 분이 수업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한 과목이 아니라 네 과목처럼 네 분 선생님 스타일로 진도가 나갔고요. 그러니까 미리 준비가 안 되어 있다면 이게 어떨지 아시겠죠? 아, 정말 똑같은 얘기 계속 하게 되는데, 아, 이 교재 정말 자세한 설명 마음에 쏙 듭니다. 어, 화학 원도 보실게요.
정말 보기 깔끔하고 설명도 자세하고, 그러니까 혼자 공부를 하려면 강의를 듣더라도 또 해설이 얼마나 잘 되어 있나를 중요하게 보는데요. 어, 정말 얼마나 길고 자세한지 꼭 국어 과목 해설지 느낌입니다. 물리원. 어, 물론 저야 과학을 내용까지는 자세히 알지는 못하죠. 어, 그저 아이가 좋아했고 이걸로 공부한 걸 잘 알기 때문이죠. 설명이 자세해서 물리도 역시 하이탑으로 혼자 공부를 했었고요. 그러니까 물리가 갑자기 하기가 어려운 거지 솔직히 이해만 제대로 해놓으면 암기도 적어서 어, 좋아하는 친구들은 꿀과목이 되기도 합니다. 어, 투과목들. 어, 투과목은 이제 진로 과목이 되어서 뭐 미리 깊게 선행하진 않지만 어, 가볍게라도 보시면 좋겠죠. 그러니까 무엇보다 영재고 과학고 준비를 한다면 당연히 일찌감치 다 보실 테고요. 또 카이스트나 연대 등 면접과 과학 논술 전형을 위해서 여전히 중요합니다. 면접과 논술은 투과목까지 모두 출제하니까요. 투과목이라면 더욱더 오래 사랑받는 하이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등학교에 와서 선택 과목을 정할 때 가장 고민되는 게 과학일 거예요. 과학을 두 과목 할지 세 과목 할지, 뭐 물화생 할지 물화지 할지 화생지 할지, 과학, 과학, 과학 마지막까지 고민합니다. 보통 의학 계열 가려면 화생지를 많이 하고 뭐 공대, 자연계 가려면 물리를 하는데요. 보통은 최상위 내신이 아니라면 의학 계열 지원도 플랜 B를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이게 인원수 등 생각하면 쉬운 결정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개념을 제대로 알고 깊이 이해하고 내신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고민 없이 상황에 맞게 과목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행평가, 세특 준비를 할 때도 미리 공부를 잘 해둬야 수월하고요. 아직도 과학 선행에 의문이 남으신다면 정말 수능에서 과학 반영비 꼭 한번 확인해 보셔요. 그러니까 국어, 영어보다 더하면 더했지 소홀히 할 과목이 절대 아닙니다. 어, 결론은 학기 중이지만 어, 예비 중등부터 예비 고등까지 지금이라도 과학 공부 시작해 보셔요. 그러니까 개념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교재, 과학이 좋아지는 교재, 과학 우등생들이 선택하는 교재, 하이탑으로 후회 없이 해나가셔요. 과학을 한다면 하이탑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